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
예? <laughs> 안 돼요.
나도 빨리 끝내고 싶지. 양이 지금 장난이 아닌데. 오늘 하는 데까지 해보고 안 되면 모르겠다. 한 번 더 해야 될 수도 있어. 부동명왕 바지에 컬러 마무리 들어가고, 리본은 시간 되면 해야 되고 안 되면 못해. 나머지는 다 됐고 눈가리는 맨 마지막에 할 거다. 일단 시작을 하겠다. 부동명왕 컬러 칠 때는 뭐 넓은 부분은 매그넘으로 그냥 갖다 문지르면 되는데, 패턴 사이는 매그넘으로 못 문대잖아. 그래서 이런 건 라인으로 명암을 쳐야 돼. 라인으로 컬러 명암 작업할 때는 볼트를 너무 머신의 회전수를 너무 빨리 쓰면 안 돼. 천천히 써야 돼. 아니면 피부가 바늘에 견디지 못하고 터진다. 회전식 다이렉트 회전수하고 지금 펜머신의 모터 회전수하고 좀 달라. 일반 회전식에서 이 정도 스피드는 한 5? 볼트 5 정도 되는 것 같은데. 야, 언제 다치노, 씨. 좀 신경 써서 좀 빡세게 해주려고 하면은 손님들은 오래 걸리니까 싫어해. 오늘 끝나요? 근데 이번에 가면 끝나요? 막 이러거든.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이 더 커, 손님들은. 맞지?
아파요.
니도 그렇잖아.
아유.
좀 잘해주고 싶어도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인상이 그냥 아씨, 네, 한 번 더 해야 된다고? 막 약간 이런 인상이어서.
아까 연습 나오실 때 매주 연락드렸는데.
아이씨, 내가 끝나야 끝나는 건데 <laughs> 자꾸 빨리 끝내달라는 느낌으로 얘기하면은 난 좀 빨리 해주는 편이기도 한데 좀 사람들이 좀 오래 걸리면 싫어해. 세 번, 네 번 더 예술할 수 있는데 그 정도 했다가는 손님이 욕할 것 같아. 이것도 진짜 라인 빡시게 넣은 건데도 더 빡시게 넣으면 손님한테 맞을 것 같아가지고. 여기서 더 빡시게 들어가봐야 손님들은 몰라. 사람들은, 일반 사람들은 내 만족이야. 예술은 손님들 상대로 하면 안 돼. 모델 상대로 하든지 수강생, 문화생, 내한테 받고 싶은 사람 손님들 상대로 하든지 해야지. 너무 예술하고 있으면 손님들이 싫어한다.
부동명왕은 타투 이레즈미 소재로 많이 사용하는 소재 중에 하나지. 전국에 문신 있는 아들 옷 벗겨 놓으면은 커플 타투가 상당히 많을 수도 있어. 그 정도로 부동명왕은 많이 사용되는 소재 중 하나다. 부동명왕은 밀교 5대 명왕 중에 최고 대장이야. 나머지는 자막으로 설명하겠다. <laughs> 웃지마! 부동명왕을 디자인할 때는 찌그러진 얼굴, 송곳니가 오른쪽은 올라와야 되고 왼쪽은 밑으로 내려가 있어야 되고 그 위치가 바뀌면 안 돼. 오른손에는 칼을 들고 있어야 되고 왼쪽 손에는 밧줄이 들려 있어야 되고 부동명왕의 바지에는 특유의 패턴이 들어가야 된다. 요 네 가지는 지켜가면서 디자인을 해줘야 된다.
어, 어,
오버할래?
<laughs> 진짜. 아, 너무 아파. 아, 이게 진짜
아, 힘들어. 끝났다 오늘. 아, 씨, 야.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다. 안 된다. 도저히 안 된다. 아, 힘들어. 오늘 여기 부동명왕 바지 다 했다. 여기 다음번에 리본 한번 하면 끝날 것 같다.
오늘 받으면서 처음으로 도망치고 싶었어.
되지. 다음번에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해보지 뭐. 해보겠습니다. 안 되면 씨, 한 번 더 와야 돼.
두 번 가야죠.
퇴근한다. 힘들어.